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클린하이 대표이사 이길중입니다. 어, 저희는 천안시 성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업은 이제 이 년 정도, 설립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받은 지는 딱 만 일 년 됐습니다. 아직은 새내기 기업이고요. 어, 좀 더 발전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부분, 음, 청소업체에서 일을 하면 대부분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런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일용직으로 사실은 근무를 많이 하신 거죠. 저는 그런 분들한테 고정적으로 안정적인 일자리를 좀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고요. 청소라는 걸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내 집을 청소를 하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 처음에는 힘이 들죠. 청소라는 게. 내 방을 청소하는 것도 힘이 들어요. 근데 청소를 하고 나면 약간의 희열이 있어요. 깨끗하다는 희열. 아, 그런 데서 사실은 만족감을 느끼고, 그리고 어, 다른 것들하고 좀 청소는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사업들은 대부분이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청소는 그렇지 않아요. 일 분만 해도 그런 완성된 것들이 나올 수도 있고 며칠 걸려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빠른 시간 안에 뭔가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사업이다. 그리고 또, 어, 지속적으로 우리가 매일 유지할 수 있는 사업, 그런 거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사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최대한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게 목표였고요. 저희 회사의 슬, 어, 제 자리 뒤에 걸려있는 <laughs> 슬로건이 있습니다. 목표는 취약계층과 함께하는 기업을 만들겠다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어, 저희 지금 유급 근로자 다섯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명이 취약계층이에요. 어, 다른 직종의 비율보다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런 높은 비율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게 또 그분들이 또한, 어, 지속 가능한 안정적인 일자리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걸 위한 노력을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미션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미션이 저희가 그걸 완성해 가기 위해서 지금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환경에 있었던 학생이 하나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봉사라는, 봉사라는 차원에서 시작을 한 거긴 한데, 어, 제가 티비에서만 봤던 환경이 거기 있더라고요. 어, 그런 환경 속에서 사, 아, 사는 아이가 있었어요. 부모님은 다 돌아가셨고, 어, 아이만 혼자 집에 살고 있었는데, 어, 그렇게 많은 쓰레기 봉투가 나오는 걸 처음 봤어요. 백 장? 어, 칠십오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가 백 장이 나왔으니까 그 집에서 얼마나 많은 <laughs> 쓰레기가 나왔는지, 어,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 악취, 어떻게 그 환경 속에서 그 아이가 살았는지 정말 궁금하고, 그 이웃들은 어떻게 몰랐을까? 그런 냄새가 났을 텐데 그걸 어떻게 모르고 지났을까? 이게 우리가, 우리가 지금 현재 사는 현실이겠죠. 이웃에 대한 관심도 없고, 그리고 그 아이들의, 아이들만 있다는 것조차도 인식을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관련된 관공서라든가 지하철에서도 좀 그런 아이들한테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데 사실은 열약하다, 환경이. 몰랐던 부분들 하면서도 정말 힘들긴 했지만 똑같은 그 아이한테는 정말 큰 선물이지 않았을까? 아이에서 오는 그런 행복감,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저희가 세제를 개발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청소용 세제, 뭐 그 외 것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 저희 인력으로 청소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 인력으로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어, 세제 개발하고 유통하려고 하는 그런 단계에 와 있는 거고요. 소비자들하고 좀 더 많은 연구가 되겠죠. 그래서 청소를 하는데 좀 더 편한 그런 거에 대한 개발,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저희 인력을 가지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는 것이죠.
저희가 어, 거창한 말로 사회적 경제를 논한다기보다 저희 안에서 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를 열심히 해나가는 게 가장 정답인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저희 나름대로는 어, 다 같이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